이 아이 안 만진 지 진짜 오래된 영상 올린 적 있는데 리치 곤약 젤리였나? 이 아이 내가 진짜 좋아하던 아이인데 방치를 조금 오래 하기도 했고 만지기도 진짜 많이 만졌어. 그래서 이제 보내주려고 꺼내봤어요. 이 아이 빅발대, <laughs> 나 빅발대 싫어 팔아서 빅발대를 만지면서 다 빼줬고, 근데 이제 더 이상 뭔가 재미를 느낄 수는 없는 그런 슬라임. 그리고 코니밀쉐, 이 아이도 이제 슬슬 보내줘야 될, 많이 만지기도 했어 얘도. 우와! 당김 지림. 잘 안 늘어나요. 그래서 이 두 아이 보내줄 거예요. 섞어볼까? 진짜 컨셉 전혀 안 맞는 두 아이. 만두, 만두 만들자. 옥수수 만두예요. <laughs> 옥만! 섞어보자. 으악! 우와, 우와, 비주얼 진짜 이상해. 와, 비주얼 진짜 많이 이상하다. 엄청 이상하다. 우와, 이상하다. 우와, 이상해졌어. 이제 거의 리치 젤리의 모습은 거의 사라지고 밀쉐의 비주얼만 거의 남았는데 리치의 그 댕댕함이 살아있어서 으, 지금 어떻게까지 늘리고 있냐면 그 의자 바퀴 뒤로 이렇게 쭉. 아! 카메라! 야, 근데 재밌는데? 자, 의자까지 뒤로 밀어가면서 지금 쳐놓은 중. 아니, 버릴 거라며. <laughs> 아, 버릴 건데요. 조금만 놀고 버릴게요. 히. 재밌다. 뭔가 전혀 상상치도 못한 두 개 슬라임 섞어버리기. 근데 지금 괜찮은데? 엄청 말랑말랑하고 완전 계란찜이야. 지금 계란찜 같지 않아? 얘 지금, 지금 너무 괜찮아서 조금 당황스러워. 왜 재밌지? 보통 다른 슬라임 섞으면 족같지 않아? 얘는 하나도 안 족같고 너무 재밌어. 족같지 않아, 좀 재미야. 기포를 채우니까 더 재밌어. 황당. 범품인가 이 녀석? 아니 왜 재밌냐고. 아, 재밌다고 얘. 이거 봐! 소리 완전 좋잖아. 그리고 뭔- 뭔가 계속 만지니까 당김도 좀 풀어져서 아예 못 만질 것 같던 아이들이 지금 너무 재밌게 변했는데? 어떡해요? 님들아, 이런 경우는 님들 어떡할 거야? 약간 사르륵 한데 엄청 쫀쫀하고 재밌어졌어. 아씨, 버리려고 그랬는데. 와, 타다다닥 소리 쩔어. 용량도 거의 배가 돼가지고. 아, 버릴 건데. 조금만 더 가지고 놀다가 버릴게요. 한 오 분만 더 가지고 놀다가 버릴게. <laughs>